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부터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이 더 많아졌습니다. 특히 학교 적응과 학력 격차 걱정에 초등학교 일 학년은 대부분 매일 학교에 가는데요.
네, 등교 확대 첫날 학교 현장은 어땠는지 금창호 기자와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, 금 기자. 네, 오늘 일단 서울 문백초등학교 등교 현장을 다녀왔다고요. 어, 학교 학생들의 등교 모습 어땠습니까?
네, 일단 모든 학교의 등교 인원이 삼분의 이까지 지금 늘었죠.
예.
어, 학교에 더 자주 나가게 된 학생들의 발걸음이 상당히 즐거워 보였습니다.
네.
예, 그동안 교사의 대면 지도가 적어서 자녀들이 제대로 공부할 수 없다고 걱정했던 학부모들도 한시름 놓은 모습입니다.
네.
예, 하지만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에 대한 걱정은 여전했습니다. 예, 오늘 자녀를 학교에 보낸 초등학교 일 학년 학부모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
마스크를 절대 벗지 말고 친구들이랑 가까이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
네, 어떻게 보면 학교에 가서 굉장히 안타까운 <laughs> 얘기로 들릴 수 있는데요. 일단 이런 걱정을 좀 덜려면 감염 위서, 위험부터 최소화해야 될 텐데 학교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까, 지금?
네, 그렇습니다. 먼저 제가 다녀온 이 문백초는 오늘 일 학년과 이 학년 그리고 삼 학년, 오 학년이 학교에 갔습니다.
네.
이 교직원들은 등교 시간에도 교문 앞에 나와서 학생들에게 거리를 띄워야 한다고 지도했고요. 어, 체육활동도 넓은 운동장에서 최대한 간격을 띄운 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.
예.
어, 급식 운영 방식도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저희가 이 교대 방식의 그 급식을 실시하고 있는 학교였는데 삼 교대 하는 식으로 사백 명 정도 들어가는데 한 번 급식 인원은 한 백 명, 백오십 명, 고정 백오십 명 전후로 어, 인원수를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문백초등학교는 비교적 원활하게 좀 등교가 이루어진 것 같은데 초등학교 일 학년이 특히나 좀 매일 등교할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쏠렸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확인을 해봤더니 서울시교육청은 이 초등학교 육백이 곳 대부분이 일 학년 매일 등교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
예.
이 서울뿐 아니라 경기도 지역 초등학교 일 학년도 매일 또는 주 사 일 등교합니다. 이 요양병원 집단 감염이 발생한 부산을 제외하고 비수도권 지역은 초등학교 일 학년뿐 아니라 모든 학년의 학생들이 사실상 전면 등교를 하는데요. 이 지역별로 전교생이 구백 명에서 천 명인 학교까지 전체 등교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
네, 학교생활 적응력과 또 사회성 문제를 위해서 초등학교 일 학년이 좀 우선적으로 고려됐던 것 같은데 전 학년이 모두 등교할 수 있는 그날까지 문제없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.